공개적으로 응원해줬던 분이 사실은 이천십구 년에 이재명 경기도지사였습니다. 이거를 제가 어, 지금까지 숨겨왔어요. 왜 그러냐면 폐 끼칠까봐. <laughs> 허재현 기자의 성공을 응원합니다. 뭐 글을 이분이 남기신 거예요. 제가 이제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너무 이제 기자와 정치인의 관계이긴 했지만 사적으로 뭐 그렇게 그렇게까지 뭐 그런 인연이 많지는 않았거든요. 지사님이 남기신 거냐, 맞대. 왜 이상하냐. 그래서 제가 마음은 너무 감사한데 당신은 이제 이 경기도지사가 되었고 곧 이제 중요한 대통령 선거도 어쩌면 이제 치르게 될 수도 있고 한데 나 같은 기자를 굳이 공개적으로 응원하셔가지고 피해를 볼 수도 있다. 그러니까 저한테 와가지고 직접 댓글을 남겼고 제 페이스북에 직접 지우시라고 제가 그랬는데 이분이 안 지우시더라고 끝까지. 그래가지고 제가 직접 지웠어요. 어, 한 시간도 안 돼가지고. 근데 대신 그때 당시에 그 글을 캡처를 해가지고 우리 부모님께 보여드렸어요.